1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0번은 실용문의 내용일치 문제고요. 24년에 Future Engineer Camp에 관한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기 보면 지금 오타가 있어요. Engineer인데 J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I로 수정 부탁드립니다. 자, Future Engineer Camp에 관한 내용. 그러면 이런 실용문 같은 경우에는 보기를 먼저 보는 게 문제풀이에 도움이 되죠. 1번 같은 경우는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까지 진행된다. 참가비는 100달러이다. 기본적인 코딩 기술을 배운다. 장난감 비행기를 만들고 테스트한다. 점심 식사는 참가비에 포함되지 않는다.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보통 글의 서술과 똑같은 순서대로 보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숫자나 참가비나 주요 키워드를 찾아서 본문의 내용에 맞는지만 확인하면서 문제풀이 시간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1번 같은 경우는 오전 10시부터 4시라고 했거든요. 자, 그럼 시간에 데이트를 찾으면 되겠죠? 우선 Saturday 했으니까 토요일이고 그 다음에 July 하면 몇 월일까요? 7월이 되겠죠? July 20th and Sunday July 21st라고 했는데 지금 20일, 21일이란 얘기했고 시간은 10시에서 4시 사이잖아요. 그러면 10시에서 4시 사이, 오후 4시 사이 맞는 거가 되겠죠. 참가비는 100달러다라고 했어요. 참가비 볼까요? Participate이 참가하다라는 동사잖아요. 거기에 나온 명사형으로 participation fee라고 했으니까 참가비 100달러가 맞네요. 그러면 참가비 100달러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케이 맞는 거고요. 기본적인 코딩 기술을 배운다고 했어요. 자, 배우는 내용이 나왔을 때 learning basic coding skills라고 나왔으니까 얘도 3번도 맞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장난감 비행기를 만들고 테스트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장난감 비행기라고 하는 키워드 toy airplane을 make and test 한다고 했으니까 4번도 만들고 테스트한다. 내용이 다 들어가 있죠. 4번도 맞는 보기. 5번을 보는데 점심 식사가 키워드였었잖아요. 점심 얘기로 가면 노트에 나와 있는 거죠. 뭐 참고사항으로 나와 있는 내용 노트 볼게요. Lunch is included in the participation fee라고 했어요. 자, 우선 lunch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부분에서 정답이 나올 텐데 included라고 했잖아요. 자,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포함하다고 지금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포함된다가 되겠죠. 근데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포함된다라고 하는 분명히 include를 포함했는데 포함하지 않는다는 exclude 정도 되겠죠. 배제된다, 제외된다. 제외되다라고 하는 exclude가 아니라 여기는 포함되다라고 하는 include가 나왔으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죠. 그래서 장난감 비행기에 대한 테스트 얘기도 했었고 1, 2, 3, 4 모두 맞고 5번이 틀리게 됩니다. 자, 문제풀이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내용 정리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도록 할게요.
2024 Future Engineer Camp라고 했어요. 그래서 미래 엔지니어 캠프 이제 뭐 모집을 공고하는 것 같아요. Calling all your young creators라고 했는데 call이라고 하면 우리 전화를 하거나 이름을 부르거나 아니면 직업을 얘기할 때 이건 나의 막 진짜 소명이고 아, 하늘이 내려주신 직업이다 라고 할 때 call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 다음에 직업 같은 거 얘기할 때 내가 초대하는 거 다 쓰는데 여기서는 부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젊은 크리에이터들을 부릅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내용적으로 invite의 느낌이 된다는 거죠. call 자체가 부르다의 느낌에서 초대하다의 느낌이구나. 그럼 여기서는 모든 크리에이터들을 초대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초대합니다. 초대. Join us. 그리고 함께 해주세요. 가입해 주세요. At the South Side Maker Space라고 했어요. The South Maker Space라고 하는 어떤 뭐 기관인지 어떤 장소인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가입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왜 이렇게 하느냐? Explore 하면 탐험하는 거잖아. 탐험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 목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Explore the wonders. Wonders 하면 경이로움, 대단한 감탄이 나올 만한 것 뭐 이런 거니까 경이로움. 자, 뭐의 경이로움이냐면 engineering. 여기서는 그냥 우리말로도 engineering이라고 하면 되겠죠? With exciting activity. 굉장히 재미있고 신나는 흥미로운 활동을 가지고 엔지니어링의 경이로움을 탐험하기 위해서 Southside Maker Space라고 하는 기관, 뭐 여기에 있는 활동, 이 엔지니어 캠프에 가입해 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 정보를 보도록 할게요. 우선 날짜 나왔죠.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July 했으니까 7월 20일이랑 그다음에 7월 21일 이틀간 이어지네요. 시간은 아침 AM이니까 10시부터 PM, 네, 오후 4시까지. 그다음에 age 나이대가 있어요. 14살부터 16살. 아까 참가 비용 얘기했었죠. 참가비. Fee라고 하는 건 이제 비용 얘기하는 거니까요. 100달러고. 자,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우리가 이틀 동안 진행이 되는 행사다 보니까 Day 1은 Robotic Workshop이라고 했어요. Robotic은 로봇 공학을 얘기하는 거죠. 로봇 공학과 관련된 워크샵이 있습니다. 뭐 연수쯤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코딩 기술을 one 배울 수 있어요. 그다음에 work in team, 팀을 이뤄서 작업을 해야 된대요. To build mini robot. 아, 미니 로봇을 만드는구나. 뭐 그냥 세부 사항이니까요. 그 다음에 day 2, 두 번째 날은 flying challenge. 자, flying 하면은 날아가는 거니까 여기서는 비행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비행이라고 보면 되겠죠. 비행을 하는데 challenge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우선 도전이란 뜻으로 여기서는 해석이 되는데 보통 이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고등 지문에서는 challenge가 도전할 만큼 굉장히 힘든 역경이나 힘든 일을 얘기할 때도 challenge를 쓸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의미는 아니고 도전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비행과 관련된 도전하는 일을 Day 2에서 할 수 있습니다. Make and test a toy airplane 해서 장난감 airplane 만들어서 비행기 만들어서 만들고 테스트한다고 했죠. 그 다음 participate in, 아까 participate이 참가하다라는 뜻이었잖아요. Participate in 하면 이제 숙어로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참가한다는 표현은 뭐 어디에 가입하고 종사하고 쭉 하는 engage나 아니면은 내가 거기에 어떤 한 부분을 차지하는 take part in, 여기도 어떤 참가의 느낌이 되겠죠? 아니면은 여기에 가입해서 그 역할이나 그 행사를 같이 한다라고 할 때도 join의 느낌으로 비슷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Participate in airplane flying race. 레이스가 있으니까 경기가 있나 봐요. 경주, 날리기 경주에 참여를 한다. 그 다음에 참고사항이 되는 거죠. 노트. 참고사항으로 Lunch is included. 아, 점심이 포함된대요. 어디에? 참가비에 점심이 포함되고 all tools, tools 하면은 도구나 이런 게 되겠죠. Material 하면 자료, 재료 가능한데 여기서는 뭘 물건을 만드는 거니까 자료보단 재료로 해석하는 게 좋겠네요. 모든 도구나 재료가 있는데 어디를 위한, 프로젝트를 위한 모든 도구와 재료가 are provided. Provide 제공하다니까 수동태로 제공됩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For more information, 정보가 더 많이 필요하면 please visit, 방문해 주세요. www.southsidemaker.com 여기 사이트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일치 문제였습니다. 자, 정답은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지만 내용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꼼꼼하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